안녕하세요. 대길농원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는 어제부로 1차 지베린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쭉 지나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1차 지베린을 마쳤고, 이제 그 화수 정액만 했을 때는 이런 송이들이 보이지 않았는데, 이제 이렇게 열매가 지베린 처리 맺히고 이러니까 무거우니까 이렇게 고개를 탁 숙이네요. 사람도 많이 배우고 그러면은 고개를 탁 이렇게 숙이게 되는데, 벼도 익으면 고개 탁 숙이는, 사람만 좀 잘났다 그러면 고개를 이렇게 탁 세우죠. 뭐 이 보세요. 포도들이 알들이 탁 하니까 화수만 있을 때 이렇게 탁 들고 있다가 탁 이렇게 숙이잖아요. <laughs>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어제부로 끝났고, 전체 지베린 1차 지베린 한 전체 날짜를 보니까 뭐 하루 이틀은 뭐 10개 20개 미만으로 했고, 여하튼 그렇더라도 그 날짜로부터 해서 어제까지 총 9일을 했더라고요. 오늘이 5월 26일입니까? 일요일. 요즘은 날짜 가는, 시간 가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달력을 쳐다봐야 오늘이 며칠이구나. 그런데 오늘 5월 26일 맞죠? 어제가 5월 25일 토요일이고 오늘 5월 26일 일요일 오전 한 11시쯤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두 가지 말씀드리는 게 2차 지베린 시기. 1차는 농도가 중요하고 2차는 시기가 중요하다 그러는데, 시기는 1차 지베린 끝난 날? 아, 이거는 다시 봐야 되는데, 끝난 날? 끝난 날이라고 하지는 않았던데 1차 지베린 한 날로부터 이렇게 책에는 되어 있더라고요. 한 날로부터 10일에서 뭐 15일. 근데 최근에 제가 농진청에서 교육 받았는 거 공부한 거를 보니까 이 알이, 포도 알이 이제 메주콩 정도 되면은 2차를 하면 된다 그러는데, 그거 하고 10일에서 한 15일, 최대 15일 이렇게 두 가지를 겸해서 농장주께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차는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그렇게 해야 또 비대력도 효과가 있고, 저는 2차에 1차는 지베린, 원래 지베렐린이 맞는데 그냥 지베린 합니다. 그죠? 저도 그냥 편하게 지베린 그렇게, 원래 정식 명칭은 지베렐린입니다. 지베렐린. 예. 1차는 지베린하고 더크리하고 제가 혼용을 해서 그렇게 1차를 했고, 2차를 지베린하고 풀메트를 할까 아니면은 지베린만 단용으로 할까, 그거는 지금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예. 근데 분명히 제가 최근에 책을 여기 성주 기술센터에서 주는 책을 지금 세 번째 지금 읽고 있는데, 거기는 보니까 2차에 그 지베린에다가 풀메트를 혼용하면은 식감이 떨어진다. 쉽게 말해서 좀 질겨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냥 지베린만 처리를 할까 이쪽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오늘 아직 시간 여유가 좀 있으니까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차 지베린 시기, 1차는 농도가 중요하다 그랬고 2차는 시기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시기를 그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물입니다. 1차 지베린이 끝나고 나면 물을 과일 정도로 좀 많이 주세요. 평소보다 어떤 기간도 좀 짧게 하고, 저는 5일에 300평당 10톤, 10톤, 15톤 한 뭐 그 정도 사이 주는 것 같아요. 예, 그래 줬는데 이제는 조금 날짜를 당겨가 한 3일에 한 15톤 정도 이렇게 좀 줘버릴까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좀 뭐 발근제라든지 또는 뭐 이런 것들을 좀 어떤 좀 관주용 이런 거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두 가지 말씀드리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가 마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봤는데 화수가 조금 안 좋은 게, 여기 하나 이건가요? 좀 굽었죠, 이렇게. 예. 이게 많이 굽었는 건 안 돼요. 지금 이것도 지금 제가 제 육안으로는 카메라 상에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이 육안으로는 이게 편다고 펴지는 거는 아닐 건네요. 저런 것들은 그냥 일단 나중에 따내 버리든지, 알속기를 해보고, 대충 뭐 상품성이 뭐 비품으로라도 상품성이 있으면 그냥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뭐 그거는 나중에 일단 결정을 좀 해야 되겠고, 이렇게 굽는 것들은, 이렇게 슬쩍 굽는 것들은 그냥 뭐 이렇게 손으로 석석 피면 되죠. 이런 것들은, 한번 보고, 지금 해야 되는 거는 뭐 조금 1차라면 조금 마음이 여유를 갖기도 하지만은 지금 놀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순 계속 따져입니다. 이렇게 순. 지금 저도 다니면서 큰 거 중심적으로 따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안 닦는 것들이 많죠. 순 딸 때는 가위로 절대 따지 마세요. 한쪽으로 이렇게 딱 밀어보면 됩니다. 이게. 예. 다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제가 작년까지 몰랐거든요. 3년차, 지금 올해 4년차 이제 이게 알았습니다. 참 바보 같죠. 그 뒤쪽으로 딱 이렇게 한쪽으로 반대로 하면 좀 잘 안 부러지고 또 한쪽으로 해보면 돼요. 그럼 요령이 생깁니다. 딱 부르면 다시는 요서 순이 안 나옵니다. 가위로 이제 팔 아프다고 가위로 작년까지 잘랐더니 계속 거기서 또 순이 또 나오고 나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딱 밀어보면 이렇게 똑 떨어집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곁순, 지금 곁순을 빨빨 따줘야 됩니다. 그래서 양분 손실도 없고 그렇죠. 이렇게 따고, 대신에 제일 끝에 이 순 따지 마세요. 적심했으니까 또 좀 더 잎을 좀 더 받아야 되잖아, 그죠? 예, 그래서 다니면서 큰 거 중심적으로. 예. 제가 어제 이게 셀프 카메라 셀프 그 있잖아요. 셀프 그게 지금 부러져 가지고 앞에 망가지는 머리 지금 손으로 잡고 하다 보니 영상이 좀 왔다 갔다 하는 좀 이해 바랍니다. 저는 아직 유튜브한 지 한 2년 됐지만 아직 돈을 제가 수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수익이 다음 얼마라도 있는 걸로 제가 구글에서 지금 제가 연락을 받았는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그거 공짜입니다. 구독 누른다고 뭐 요건 빠져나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그럼 저한테 정말 많은 도움 되고요. 뭐 또 한 가지 더 부탁드리자면은 광고까지 살짝 살짝 좀 들어주시면은 그러면은 그게 제 수입에 엄청난 도움을 주시는 거니까 좀 제가 그런 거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그냥 말씀드렸습니다. 2차 지베린 하는 시기하고, 그 다음에 물, 잎이, 이것도 지금 잎이 좀, 저도 좀 처진 건데 이렇게 이런 거 바짝 올라갔는데, 좀 수분이, 물이 좀 부족하나요? 이런 것들은 잎이 이렇게 바짝 하늘을 보고 있죠. 이렇게 모든 식물들이 양성 굴광성이잖아, 그죠? 그래서 해가 있는 쪽으로 가잖아, 그죠? 그래서 물 좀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겨순 따기, 그죠? 겨순 따는 거 이렇게 잊지 마시고 좀 다니면서 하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좀 송이가 좀 이렇게 굽었다 싶으면 다님 시간 나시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허리 좀, 사람들 허리 좀 피듯이, 그죠? 이렇게 좀 쭉 이렇게 좀 펴주면은 손으로 한 번씩 이렇게 만져주면은 그러면 조금 좀 낫습니다. 이게 뭐 이게 했는 게 다 뭐 내 마음에 들 정도로 송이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 것도 보면 뭐 끄트머리가 두 개로 있는데 이게 지금 이쪽에 끝이 두 개죠. 이런 것도 화수 정리할 때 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이렇게 부드러울 때 손으로 좀 따주면은 그래도 뭐 상품 가치는 있겠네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 세 가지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요즘은 또 영상이 길면 아예 들어보지도 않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구독, 좋아요, 댓글, 응원 댓글 좀 주세요. 주시고, 그 다음 농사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면은 본인이 어느 지역에 뭐 지역만 그냥 크게 어느 지역에 몇 년차 농부인데 내가 농사를 이래 이래 지어 보니까 이런 게 좋더라, 이런 건 나쁘더라, 이렇게 좀 말씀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냥 뭐 본인 소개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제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 보면서 잘못된 정보에 또 현혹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내용들은 좀 지양입니다. 지향이 아니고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뭐 농작업 하신다고 고생 많으십니다. 중간중간 휴식 취하시면서 농작업 하시기 바라고, 금년에 포도 농사 지어서 돈 많이 버시고, 하여튼 부자 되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